데이터베이스의 함수적 종속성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정규화 쪽에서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면서 최근에 또 출제가 된 영역 중에 하나죠. 함수적 종속성 정의 보시면 데이터들이 어떤 기준값에 의해 항상 종속되는 현상, 속성집합 X의 값이 유일하게 Y의 값을 유일하게 결정한다면 Y는 X의 함수적으로 종속된다. 뭐 X, 오른쪽 화살표 Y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결정자와 종속자가 있습니다. 결정자는 결정하는 존재, 종속자는 거기에 종속된 존재인데 주민등록번호가 이름과 출생지와 주소를 결정할 수 있는 존재잖아요. 이름, 출생지, 주소는 주민등록번호에 귀속된 앤 거고, 그래서 결정과 통제 이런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을 함수적 종속성 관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종속성이라는 게 세 개가 있어요. 함수적 종속성, 다중값 종속성, 결합 종속성이 있는데 정규화를 하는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로 출제된 영역은 함수적 종속성에 해당하는 1, 2, 3차와 BCNF가 주로 출제가 되고 오늘 5분 순삭에서도 그 부분만 다룰 예정이에요. 그래서 함수적 종속성은 하나의 속성이 다른 속성을 결정을 짓고 relation R에서 X는 Y를 결정하고 이런 관계를 함수적 종속성이라 부르는 거죠. 종속성의 종류 보시면 완전함수, 부분함수, 이행함수, 결정자 함수가 있는데 각각 1차, 2차, 3차 정규화 BCNF가 필요한 종속성의 종류를 의미를 하는 거죠. 사례를 보시면 성적, 학번, 과목번호, 학과, 지도교수에 대한 관계가 있는데 이 부분이 가장 유명한 사례입니다. 데이터베이스 공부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찾고 있는 녹색 데이터베이스 책에도 나오는 사례고 출제도 얼마 전에 이걸로 됐었죠. 일정규화 같은 걸 보면은 원자값을 확보하는 거죠. 과목번호를 보시면은 C123과 C234가 콤마로 연결이 되어 있죠. 성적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을 분리를 하는 게 1정규화입니다. 1정규화를 끝내면 1정규형이 되는 건데 아래에 있는 테이블이 1정규형 테이블이죠. 2정규화 같은 경우는 1정규형을 가지고 시작하는 게 2정규화입니다. 요 지금 정규화 테이블을 다이어그램에 그려보면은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1정규형은 relation에 속하는 속성의 모든 값이 원자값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게 1정규형이고요. 학번과 과목번호, 그 다음에 성적의 관계는 완전함 종속성, 학번과 지도교수 학과의 관계는 부분함 종속성, 지도교수와 학과의 관계는 이행함 종속성. 그래서 각각 1차, 2차, 3차 정규화를 하는 문제가 요 해당하는 사례인 거죠. 이정규형 같이 보겠습니다. 완전함수 종속성, 학번과 과목번호는 성적을 완벽하게 통제하기 때문에 테이블을 별도로 분리를 시켰고 학번과 지도교수 학과에서 이 부분함 종속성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P가 column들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없는 관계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함수 종속성은 이 정규화를 통해서 해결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속성들이 모두 완전한 종속이 될 수 있도록 relation을 분리하는 게 이 정규화, 그다음에 이 분리한 테이블을 이정규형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럼 삼정규화는 이행함수 종속성을 이제 발라내는 작업이 되는 겁니다. 이행함수 종속성이라는 거는 PK가 모든 애들을 column을 통제해야 되는데 column들 사이에서의 결정과 종속 관계가 발생을 하면은 그때 이행함수 종속 관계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례에서는 학번이 지도교수 학과 모두를 통제해야 되지만 지도교수를 알면은 지도교수가 어느 학과인지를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도교수가 다시 학과를 통제하는 이런 현상이 발생한 거를 이행함 종속성이라고 부르고, 학번은 지도교수를 결정하는 관계로 다시 바꿔놓고 분리를 하는 거죠. 지도교수는 학과를 결정하는 관계로 테이블을 분리를 해서 요 이행함 종속성을 해결한 게 3정규화, 이렇게 분리한 거를 3정규형이라고 부릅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명한 사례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학습을 하시는데 129회 시험에는 이 성적 부분의 column을 잘라냈단 말이죠. 잘라내고 나니까 이게 되게 헷갈려 보이는 거예요. 이 출제를 하실 때 이거를 다 원래 있는 테이블 그대로 가져와야지, 아, 이건 완전 함수, 이건 부분 함수, 이행 함수가 보이는데 이걸 잘라놓고 나니까 약간 테이블이 이상해 보인다는 거죠. 혹시 연결함정이 발생을 하는 건가? 관계가 없어지는 건가? 정규의 원칙을 위배하는 건가? 이렇게 헷갈리게 되는 그 상황을 오히려 이제 만들어 버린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기존에 있는 테이블들, 출제자도 없는 테이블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기존에 있는 테이블을 가지고 대부분 출제를 하기 때문에 몇몇 유명한 책에 있는 테이블들을 잘 담아두시면은 정규화에 대한 이해가 좀 없더라도 충분히 풀이가 가능한 그런 문제 중에 하나예요. 네, 준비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함수적 종속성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